이토록 특별하고 아름다운 갯벌을 보신 적이 있나요? 겉으로는 고요해 보이지만 사실은 놀랍도록 역동적이며 다양하고 풍부한 생명의 세계를 품고 있죠. 지구 역사가 창조해낸 이 역동적인 지역을 우리는 갯벌이라 부릅니다. 한국의 갯벌. 이 안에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또 하나의 우주가 있습니다. 지구상에 현존하는 대표적인 내대륙해, 황해. 마지막 최대 빙하기 이후 해수면 상승은 대륙의 가장자리였던 황해를 얕은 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화산 활동이 많은 태평양 연안임에도 불구하고 넓은 대륙붕 지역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특히 황해 내에서도 한반도의 서남해 지역에만 수천 개의 섬들이 발달했습니다. 한국의 주요 하천 대부분이 유입되는 황해는 육지에서 공급되는 퇴적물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연안 중 하나입니다. 이 퇴적물은 대조차에 의한 빠른 조수에 의해 수많은 바위섬 사이에 깊고 복잡한 조수로를 형성했습니다. 여기에 대륙성 몬순 기후에 의한 계절풍이 경이롭게 어우러져 바위섬 주변에 다양하고 넓은 갯벌이 형성됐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복잡한 연안 퇴적 시스템이죠. 바위 섬들에 의해 파도로부터 보호를 받는 섬갯벌. 섬 바깥쪽은 침식이 발생하고 있지만 섬 안쪽은 8,000년 이상 안정적으로 두꺼운 갯벌이 쌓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복잡하고 다양한 퇴적물이 섬 주변에 쌓여 하나의 섬을 둘러싸고 각기 다른 형태의 갯벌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것은 홀로세 이후 섬 지역에서의 갯벌 생성과 발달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래와 펄, 암반 서식지가 다양한 형태로 어우러진 한국의 갯벌은 탁월한 지질 다양성만큼 복합적인 생태계가 독특하게 진화해왔죠. 섬 안쪽에 형성되는 펄 갯벌에는 칠게와 농게, 갯지렁이 등이 우점종으로 출현하고 이들을 먹고 사는 낙지가 핵심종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섬 바깥쪽에 주로 나타나는 모래 갯벌에는 달랑게, 황해 비단고동, 갯지렁이, 조개류가 주로 서식하며 물새류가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합니다. 뿐만 아니라 펄과 모래, 암반 지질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 매우 복잡하고 다채로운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접한 두 개의 서식지를 넘나드는 물새들은 서식지 간 연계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렇게 서식처별로 독특한 생물 군집의 진화가 가능했던 것은 갯벌 생물들이 굴파기를 통해 환원층에까지 산소를 공급해 깊은 산화대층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온대 기후대 갯벌 중 가장 높은 1차 생산량과 저서 규조류, 대형 저서동물, 해조류의 가장 높은 생물종 다양성을 자랑하는 한국의 갯벌.
무엇보다 동아시아 대양주 철새 이동로의 핵심 기착지인 이곳은 심각한 위기종인 넓적부리도요 등 멸종위기종 물새들에게는 마지막 남은 생명의 보루입니다. 한국 갯벌의 멸종위기 물새 부양 비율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한국의 갯벌은 인간에게도 오래된 생명의 곳간입니다. 어민들은 토착 지식을 기반으로 전통적인 어업 활동을 고수하며 갯벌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의 일부로 살아오고 있습니다. 겨울의 강한 계절풍과 여름의 태풍은 어업 활동으로 일부 영향을 받은 갯벌을 지속적으로 복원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의 갯벌은 지형 지질학적 특징에 따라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서천 갯벌은 유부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하구형 갯벌이며 6m 이상의 펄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4개 지역의 모든 퇴적물 공급이 이루어지는 기원지로 모래 갯벌이 우세합니다. 한국의 갯벌 중 가장 높은 기초 생산량을 보여주는 서천 갯벌은 총 85종 물새들의 방문지이자 넓적부리도요와 검은머리 물떼새의 국내 최대 서식지입니다. 고창갯벌은 곰소만 외측과 내측에 섬이 위치하고 있는 개방형 갯벌이며 20m 이상의 펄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갯벌 중 계절 변화에 따른 퇴적상이 가장 역동적이고 뚜렷하게 변화하는 곳이죠. 쇠니어와 같은 특이 퇴적체가 나타나며 염습지와 펄갯벌, 모래갯벌, 암반 서식지가 어우러진 독특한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황해 고유종인 범게를 비롯하여 멸종위기종인 황새를 포함한 총 90종 물새들과 255종에 이르는 대형 저서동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신안갯벌은 600여 개의 섬이 갯벌로 둘러싸인 다도해형 갯벌로 40m 이상의 펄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독특한 지형 지질학적 특징을 가진 다도해 섬갯벌의 전형으로 신안갯벌에만 서식하는 낙지는 펄갯벌에서의 생태적 진화 과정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600여 종에 달하는 대형 저서동물은 총 90종 물새들의 풍부한 먹이원이 되고 있습니다. 보성 순천갯벌은 폐쇄형 갯벌로 4m 이상의 펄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강에서 기원한 퇴적물의 최종 기착지인 이곳은 장도를 중심으로 한 20개의 섬 주변에 부유 퇴적물이 집적되어 독특한 형태의 갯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보성 순천갯벌은 신청유산 중 가장 넓은 염습지와 뛰어난 염생식물의 군락지이며 총 99종 물새들의 방문지입니다. 한국의 갯벌이 사라진다면 우리의 미래 세대는 이 생물들을 박물관에서 만나야 할지도 모릅니다. 장엄한 지구의 역사 속에서 탄생한 독특하고도 아름다운 세계, 한국의 갯벌. 한국의 갯벌 운명은 우리를 비롯한 미래 지구의 운명과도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주민과 함께, 지역과 함께, 세계와 함께 생존과 공존의 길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그 길에 동행해 주십시오.